전국으로 다 불려다니면서 일을 했대요. 무슨 송이 축제하면 그 송이 축제하는 데 가서 일 봐주고, 소씨름하면 소씨름하는 데 가고, 어디 우시장 열렸다면 우시장, 그 다음에 뭐 삼합축제 열렸다면 영광 가고, 이렇게 쫙 돌아다녔대요. 고니가 얘기하기를, 형님, 근데요 그때 당시에 일꾼 형님들 세 명이 얼굴이 너무 깨끗하고 정말로 잘생기고 키도 크고 젠틀하신 형님들입니다. 그래? 그래봐야 사기 도박하는 새끼들 아니야. 저는 이랬지요. 근데 밖에서 이제 누구를 소개를 할 거 아니에요. 강남에 호빠 사장님의 호빠 요번에 오픈했는데 애들이 안 맞춰져 갖고 지금 그냥 손 맞추러 왔어요. 아, 심심하시다고. 형님도 옛날에 아, 선수 출신 이렇게 호빠 사장님이라고 인사하고, 두 번째 구라쟁이는 아, 체인점 백 개 하다가 회사 지분을 다 팔으시고 체인점 대표라고. 어, 저분은 누구세요? 아, 여기 요번에 걸그룹 데뷔시키려고 그랬는데 걸그룹이 하나가 모자라갖고 지금 데뷔 못 시키고 있어요. 지금 방송국이랑 연락 다 해놓고 엔터 하시려고 하는 엔터 대표님이세요. 내가 가갖고 어디 엔터 대표한다. 호, 아유, 안녕하세요. 철봉오빠, 철봉오빠 대표예요. 믿으심? 믿으시겠냐고요. 안 믿잖아요. 그, 그 정도로 틀이 좋았다 그러더라고요. 인물도 좋고 고급죠, 애들이. 고니가 여기를 들어갑니다. 숙소가 김포 외곽에 연립주택에 있는 방 세 개짜리 좀 허름한 데예요. 허름한 데. 딱 갔더니 야, 님이 무슨 신병훈련소도 아니고 고니 같은 애들이 다섯 명이 있는 게, 다섯 명이 문하생이라고 구라 배우러 온 애들. 나이는 천차만별. 거기에서도 고니가 제일 막내. 야, 다섯 명이나 있네. 여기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열심히 하는 수밖에 없겠다. 거기에 들어와서 정말로 열심히 연습해요. 형님, 정말로 제 생에 태어나서 열심히 해본 거는 정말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이마이 끼고 집 나와서 놀이터에서 음악 듣고 춤추고 할 때는 추워서, 추워서 내가 하고 싶어서 했던 거고, 여기서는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로 열심히 연습했습니다. 덮장을 집는 방법, 카드 한 장만 이렇게 딱 집는 거예요. 이렇게 덮장 집는 방법부터 집어서 옮기기까지 해야 돼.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되기까지, 집어서 옮기는 것만 수백, 수천, 수만 번 될 때까지, 자연스러워질 때까지 연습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덮장 짚고 옮기고, 몸에 익어갖고 카드 손에 한 장 끼고서 셔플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 여기 하나가 있는데 이걸 끼고 샤프질을 하는 거야. 자연스럽게. 거기에 이렇게 치잖아요. 카드를 이렇게 치고 요렇게 넣잖아요. 카드를 셔플을 해서 요때 다 보면서 몇 번 자리에 몇 개가 들어가고 요거까지 정말 피나는 연습을 했다 그러더라. 셔플하는 거, 이 손 모양만 봐도 구란지 일하는 앤지 딱 집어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스테키도 하고 낙엽도 줍고 양풍도 치고 제딱도 하고 낱장 치잖아요. 계속 이렇게 낱장을 치면 정확하게는 쟤한테 엠비씨 가고 얘한테 일이오 가고 얘한테 이삼사 가고 얘한테 삼오육 가고 이렇게 정확하게는 탁탁탁탁탁 가는 건 아닌데 엇비슷하게는 간대. 두 장, 세 장은 맞춰서 가고 캉 주고 사인 받고 내 거 절로 던져주고 그래갖고 맞춰주고 내 거 땡겨올 수가 있다고. 그래서 팀워크가 중요했다 그러더라고요. 육 개월 동안 피나게 연습을 하던 어느 날, 고니야 출동하자. 말수는 얼마 안 나오는데 네가 메인으로 한번 서봐 고니야. 그동안 네가 연습한 대로만 하면 돼. 알겠지? 긴장하지 말고 우리 형들 믿고 그냥 한번 해보는 거야. 고니가 가끔 형님들 수발 들고 따까리 하고 따라간 적도 몇 번 있는데 따라가면서 이제 보는 거죠. 아, 이럴 때 이렇게 하는 거야, 저럴 때 하는 거야. 쫙 보고, 아, 저 표시 나는데, 아, 너무 자연스러워. 역시 우리 스승님들이다. 첫 출전에 메인이라니. 아줌마 한 명을 까는 일이래요. 그러니까 편안하고 만만하니까 처음부터 걸려도 다구리가 날 염려도 없고, 걸려도 정황 증거, 의심만 할 뿐이지 증거가 안 남아. 렌즈, 컴퓨터, 그다음 모카드 이런 것들은 걸리면 그냥 사기도박 그걸로 끝이에요. 그래서 안 걸리려면 손일 하는 선수들, 고니야 편안하게 해. 그냥 연습한다 생각하고. 공항동에 있는 그냥 아줌마인데 이 아줌마가 또 불빠따예요. 그래서 호구는 한 명이야. 평균적으로 호구 한 명에 우리 쪽이 세 명인데 거기에 이제 바지를 하나 하우스에서 세워달라 그러죠. 왜? 카드 뭐 바꾸기도 해야 되고 뭐 담배도 해야 되고 재떨이도 해야 되고 낱장 치고 카드 여기서 손 하나 그, 그 셔플하는데 뒤에서 재떨이 하는 새끼가 하우스 측인데 손에 카드가 왜 보이지? 이러 병신짓 하면 안 되니까 하우스 측에다가 미리 손님 하나 얘기해 놓고 한 명이 일억을 털어. 배당이 얼마 돈 천만 원 나오나. 설계사가 또 갖고 가는 프로테이지가 따로 있고 대장이 먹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그날도 이제 평균적으로 호구 하나에 식구 세 명 아니면 호구 둘에 식구 셋, 바지 저쪽에서 하나 섭외. 기사들이 수적 우위를 가지고 일을 해야 된대요. 첫 일에 공항동에 있는 아줌마 한 명, 그 다음에 그 아줌마 친구, 아줌마 두 명을 까는 일을 한 거예요. 호구 아줌마 둘, 본인의 팀 셋, 하우스에서 하나 바지 세우고 사 대 이가 되는 거지요. 존내 떨리잖아요. 여기는 떨리는데 손은 아주 자연스럽게. 이래서 연습 많이 하면 실전에서 떨지 않는다는 게 연습을 정말 너무 많이 해갖고 그냥 쓱쓱쓱쓱쓱쓱.
수천 수만 번 연습했던 게 실전에서 통하더랍니다. 낱장을 치는데 초절정 감각으로 여기에 온 신경을 집중해갖고 낱장을 탁탁탁탁 쳐갖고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쳐갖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탁탁탁탁 꼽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고니가 여태까지 구라 해본 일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높대요. 낱장을 치는 게. 나중에 이제 하다 보면은 낱장이 치다가 엇박자가 나는데 일, 이, 삼가 가야 되는데 일, 이, 팔이 가버려. 그래도 일, 이는 가니까. 그러면 서로 우리 식구들이 두 명이 더 있잖아요. 내가 뭐, 어, 일, 이가 필요해. 일 하나 나한테 있어요. 그러면 쓱 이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쓱 바꿔치기 해갖고 이렇게 이제 어느 순간 제 손에 가 있고 전달이 되고, 거기에 또 일, 이, 사, 일, 삼, 오, 이, 삼, 사 이런 거 대충 비슷하게만 가면 삑사리가 쫙 나요. 아, 씨발 잘못 갔는데. 치면서 감각으로 아니까. 내가 이제 원하는 카드 한 장 던져주고, 던져주면 이거 딱 받아갖고 위에 딱 덧장 딱 씌워갖고 위에 딱, 딱 놔두고 또 메이드 언제나 이게 와 있는 거야. 구력 따라서 팀워크에 따라서 일이 착착착 물 흐르듯이 진행되는 그런 팀의 일원이 된 거지. 축구도 그렇고 모든 단체 경기에서 팀워크, 팀워크. 이 팀워크가 제일 중요한 게 손일이라 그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죽새야. 우리 졸라가 죽새예요. 죽새한테 아침에 일삼칠을 줘요. 점심에 다이아 이를 보내기로 했어. 그러면 엠비씨 칠이 딱 꽂히는 거예요. 아침 따배. 아침에 이제 패턴에 일삼칠을 주고 딱 커트하세요. 이를 딱 꽂아줘. 엠비씨 칠이 딱 된 거예요. 우리 식구들 나 포함해서 두 명은 이제 졸라가 뭐 맞았는지 다 알고 있지요. 그리고 우리 편에 구부장한테 무슨 숫자, 어떤 무늬가 가야 쟤를 이길지 이제 다 알고 있는 거죠. 이런 유기적인 플레이가 가능했는데, 그러면은 우리 구부장이 우리 편이에요. 졸라는 적군이야. 일, 이, 삼, 칠, 엠비씨 칠을 받았어요. 우리 편이 삼, 사, 오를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일, 이 아니면 딱 육이 필요해. 그러면 이제 이미 카드를 이렇게 놓고 레이스 하자면 손가락 모양, 요 벌어지는 틈, 요 구부러진 각도, 스페이드가 필요하면 요걸 구부리고, 뭐 하트가 필요하면 요걸 구부리고, 크로바 요거, 뭐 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이제 야 뭐가 필요해, 무슨 문이 필요해, 그러면 일, 이, 삼, 사 스다 하크라든지 뭐 스다 하크 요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 거고, 거기에 캉으로 보낸다 그랬는데 캉이 뭐냐, <clears throat> 아우, 아, 이런 이게 다 캉이에요. 응. 아, 뭐, 형, 왜 이렇게 끽끽거려? 아, 입에 아까 고기를 먹었는데 입에 뭐가 꼈네.
이렇게 자기들만 들리는데 상대도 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에 이 소리 많이 했거든요. 이 씨부레 지금 생각하니까 캉 주고 받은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제 숫자가 뭐가 필요하다. 뭐 대부분 캉은 아래쪽으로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가지만 있으면 되니까 오늘은 뭐가 필요하다. 이렇게 캉을 주고 무늬는 요걸로 사인 주고 그 다음에 캉은 막 아, 야, 쟤들 이런 걸로 이제 캉, 큰 캉이라 그래요. 캉. 이게 저 많이 들었거든요. 타짜들한테 이렇게 캉 준다고 큰 캉 요런 요런 걸로 이제 무지하게 들고 나오. 들고 있는 게 캉으로 오면은 그거를 이제 똥카드로 왔어요. 그러면 요거 싹 낙엽을 주워요. 낙엽 쭉 주워갖고 맨 위에 딱 카드 위에 딱 올려놓은 거죠. 뭐가 있냐? 에이스가 있는 거죠. 에이스가 필요하니까. 그러면 이제 짝, 딱 던져줘. 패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엠비씨 칠 패스 답 주세요. 답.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 캉을 아무리 사인을 보내고 이걸 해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손일하는 사람이 찾아! 남은 카드 몇 장 안 되잖아요. 여기서 찾아갖고 빼갖고 제답해갖고 줘버리기도 하고. 카드가 안 맞을 수가 없답니다. 안 맞을 수가. 지금은 바둑이를 많이들 잘 안 하시겠지만 뒤졌는데 미리 죽어갖고 카드 잡고 있는 애들이 있거든요. 아, 카드 똥창으로 카드 던지세요. 카드를 안 던지면은 하도들 많이 당하니까 다음 카드를 안 줘. 네 장 보고 하니까. 왜? 문이 쪽 나면 요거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카드 똥창 친구들끼리 해도 야 던져 이 새끼야 손장난 하지 말고. 그리고 이제 요미를 딱 해놔갖고 나중에 자기 딜 할 때 다음 라운드 딜이니까 다음에 내가 딜 할 때요. 그럼 내가 딱 잡고 있어요. 그래갖고 잡고 있다가 셔플 할 때 끼워 넣기라는 게 있거든요. 끼워 넣기. 내가 엠비씨가 왔는데 출하에 왔는데 좋게 왔는데 죽었어. 그러면 대략적으로 어디에다 집어넣어. 그 다음에 아침에 쓰리카를 따버리지요. 그러면은 내가 좀 전에 들고 있던 엠비씨가 여기 와서 딱 박히는 거죠. 이런 식으로도 하고 일반인들 쪼다들은 그냥 열 번에 한 번만 성공해도 다 넘어오니까 엠비씨 같은 게 일, 이 같은 거 톡 해주세요. 근데 딱 들어왔어. 연습 조금만 하면 이렇게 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계속 긴장을 해야 돼. 워낙에 삥, 레이스 답, 투카, 콜콜콜콜콜, 레이스 투카 주세요, 답 주세요, one card, 딱딱, 그 중에 캉캉 찝. 요런 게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할 겨를이 없어. 바둑 돈 쉬는 동안 생각해야 돼. 그러니까 머리가 존나게 좋아야 되고 빠르고 긴박하고 탁탁탁 움직여. 이 공항동 아줌마 두 명을 작업을 하는데 낮장을 치는데 착착착 착착착 그냥 내가 원하는 자리에 갖고 콕콕 콕콕콕 박혔대요. 그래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아주 물 흐르듯이. 그럼 농담 따먹기도, 아, 누님 오늘, 아, 제가 바둑이 되게 오랜만에 군대 제대하고 처음인데, 아, 너무 잘 되네요. 아, 누님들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더 높네요. 아, 저 잘 맞았어요. 잘 맞았으니까 됐지요. 이런 식으로 아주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게임을 이어나가고 그동안 연습했던 모든 기술들을 유감없이 발휘를 하고 이 첫 출정에서 아줌마 두 분, 한 여덟 시간 만에 작업을 해서 오천을 자릅니다. 오천을 잘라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누님들이 뭐하는 누님들이냐. 공항동에서 이 누나들 모르면 간첩이래요. 동네 노래방하고 조그만 술집들, 그 다음에 마담, 아가씨들, 여자들끼리 모아서 하는 개 있잖아요. 개. 개주야, 개주. 얘네가 또 얼마가 죽었는지 몰라. 나중에 개 빵꾸나고 도망가고 이렇게 맨날 갖다 작살 나니까. 이 친구 카드도 잘 치네. 아, 술 먹으러 저쪽 나 친한 언니 가게 한번 놀러 가서 좀 팔아줘. 아, 누나, 예, 팔아드려야죠. 예, 어디에요? 누나 이름 되면 돼요? 어, 그래. 내 이름 되면 나도 면 쓸고 좋지. 이렇게 해갖고 이제 술도 팔아주고 몇 번 면 틀어 다니고. 매너 좋다고 애들 잘생기고 하나는 호빠 사장 하나는 엔터 대표 이러니까 그냥 또 막 부르는 거야. 그래서 간 곳이 어디냐. 옛날에 오천을 자르고 나중에 친해져서 갔는데 이 누나들한테서 한 오억 이상 땡겼다 그러더라고요. 나중에 간 데가 노래방 도우미 대기실. 모든 도박의 역사는 대기실에서 이루어지죠. 라인계, 그 다음에 유흥계 이쪽은 대기실에. 제 인터뷰했던 분들 거의 대부분이 대기실에서 첫 카드를 배워요. 근데 이 대기실 아가씨들이 노래방 도우미 대기실도 있고 이제 보도 대기실도 있고 대기실에 가고 하는데 얘들은 바둑이는 안 해, 여자애들이. 그 대신 처음에는 천 원짜리 훌라를 해요. 처음엔 천 원짜리로 미약하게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일, 이, 삼, 사, 만 원짜리 훌라를 합니다. 만, 이만, 삼만, 사만. 미등이면은 사, 사, 십육. 그냥 미등 한 방에 십육만 원이에요. 미등에 후리면은 십육, 그 다음에 삼십이. 이렇게 나가잖아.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오장장. 당구 죽방 칠 때 오 장 치잖아요. 우리는 오백 원, 천 원. 우리 형님들은 오만 원, 십만 원. 뭐 이렇게 치는 것처럼 나중에는 꼬꼬장장. 일, 이 등 오만 원, 삼, 사 등 십만 원씩. 미등이면 둘 다 십만 원, 네 명당. 이게 엄청 큰 건데 이거를 훌라가 손바닥 위에서 손으로 잡고 하는 건데 이거 훌라를 일곱 장인데 이거를 손일을 어떻게 해. 뭘 주면 thank you 캉 주고받는 것도 잠깐이지. 요거는 어떻게 죽이겠습니까, 형님들. 이거 엄청 큰데, 야, 가면 돈인데 이건 일이 안 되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죽일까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엄청 큰 일인데 화장실에 가서 탄을 재웁니다. 탄을. 무슨 탄을 재우느냐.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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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탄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예, 훌라탄을 재우십니다. 어두운 대기실에서 우리 누나들이 그냥 웃음 팔고 술 마시고 엉덩이 내주고 왼쪽 젖가슴 내주고 벌은 돈을 이렇게 뭐에 가는지 모르고 훌라탄에 그렇게 해서 공항동 개주 누님들로 인해서 한 오억 정도 땡기고 우리 고니가 날개를 답니다. 날개를 달아서 어떻게 됐을까요? 고니가 날아다닙니다. 철봉이도 날아서 갑니다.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 바이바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